안녕하세요. 광수엄마입니다. 팽이버섯 2 묶음 320g, 감자 3개 450g, 작은 양파 1개 140g 준비했는데요. 오늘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팽이버섯 감자전 맛나게 만들어 볼게요. 팽이버섯은 밑둥을 잘라주고요. 팽이버섯은 흐르는 물에 씻어서 준비했는데요. 반으로 썰어서 준비해주고요. 감자 3개 얇게 썰어서 준비해주고, 감자 2개 곱게 채 썰어서 준비해주고요. 감자 1개는 도톰하게 썰어서 준비해주고요. 믹서기에 갈기에 썰어줄 거예요. 양파 1개 썰어서 준비해주고 믹서기에 갈게 썰어서 준비해주고요. 청양고추 3개 정도 준비를 했어요. 반으로 썰어서 준비해놓고 청양고추는 취향에 따라 넣어드세요. 씨를 제거해주고요.
청양고추 송송송 썰어서 준비해주고요. 깻잎 9장 정도 준비를 했어요. 식초물에 씻어서 미리 준비했어요. 잘게 썰어서 준비해주고요. 쫑쫑쫑 썰어서 준비해놓고 다지기에 썰어서 준비한 양파를 넣어주고요. 도톰하게 썰어둔 감자도 넣어주고 채반에 다진 양파와 감자를 넣어주고요. 이렇게 10분 정도 놔둘 거예요. 10분 후에 다시 찾아뵐게요. 감자와 양파 10분 정도 됐는데요. 볼에 채썬 감자 2개를 넣고 꽃소금 납작하게 1티스푼 넣어주고요. 꽃소금 넣고 절여볼 건데요. 5분이나 10분 정도 절여줄 거예요. 5분이나 10분 후에 다시 찾아뵐게요. 5분 정도 꽃소금에 절였는데요. 재워두었던 감자를 넣어주고요. 팽이버섯도 넣고 갈아서 준비한 감자와 양파를 넣고 튀김가루 종이컵 1컵 200ml를 부어주고요. 준비한 깻잎과 청양고추를 넣어주고 반죽 시작해 볼 건데요. 후추 약간만 넣어주고요. 후추 넣고 다시 한번 반죽해주고 달구어진 팬에 식용유 넉넉히 부어주고요. 중불로 줄여주고요. 간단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팽이버섯 감자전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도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간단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팽이버섯 감자전 만들어 봤어요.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